너 자꾸 물래? 어? 여기 물어. 발 봐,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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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발이 황소발이야, 황소발. 이게 애기야? 발 봐, 발, 발, 발. 따라오지 마, 따라오지 마. 따라오지 마. 나 갈 거야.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 아, 비켜. 비켜라고. 그 가로 막으면 어떻게 들어가라고 그래. 비켜. 비켜, 밀크. 비켜. 그 목걸이는, 목걸이는 벌레 못 들어오게 하는 목걸이야. 그 목걸이가 오십만 원짜리, 오십만 원짜리. 목걸이가. 벌레.